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공수처에서 열한 시간 가까이 조사를 받고 서울구치소에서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오늘도 공수처는 윤석열 대통령을 다시 불러서 고강도 조사를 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 측은 어제 저녁 공수처의 불법 체포를 주장하면서 어젯밤 서울중앙지법에 체포적부 심사를 청구했습니다. 이 때문에 조사에 응하지 않을 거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보다 자세한 내용은 공수처에 지금 나가 있는 취재 기자에게 물어봐 드리겠습니다. 장동욱 기자, 오늘 윤 대통령에 대한 조사는 어떻게 됩니까?
네, 윤석열 대통령은 어제 이곳 공수처 청사 삼 층에서 열한 시간 가까이 조사를 마친 뒤에 서울구치소로 이송됐습니다. 당초 오늘 오후에 다시 공수처 조사를 재개하겠다는 예정이었지만 윤 대통령 측에서 어제 충분히 얘기했다며 오후 조사를 거부할 뜻을 밝히면서 실제가 조사가, 조사가 진행될지는 미지수입니다. 공수처 검사들은 어제 윤 대통령 조사를 위해 이백여 쪽 질문지를 준비해 캐물었습니다. 하지만 윤 대통령은 열한 시간 가까운 조사 시간 동안 이름과 주소도 대답하지 않는 등 진술 거부권을 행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때문에 체포 시한 사십팔 시간 내에 유의미한 답을 얻기는 어려울 거란 전망도 나옵니다. 윤 대통령이 조사받는 동안 공수처 주변에는 찬반 시위대가 모여서 집회를 갖기도 했는데요. 이 공수처 인근에서 오십에서 육십 대로 추정되는 남성이 분신을 시도해 중상을 입고 병원에 옮겨지는 일도 있었습니다.
네, 오늘 헌법재판소 이 차 변론기일도 예정이 돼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 측은 연기를 요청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윤 대통령 변호인단 측은 오늘 오후로 예정된 이제 탄핵 심판 이 차 변론 기일에 이 연기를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이 대통령이 공수처에 체포되면서 직접 출석하기가 어렵게 됐다는 건데요. 하지만 헌재가 연기 신청을 받아들일지는 미지수입니다. 헌법재판소법에 따라 이 차 변론기일부터는 당사자 출석 없이도 변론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앞서 첫 기일이었던 십사 일에도 참석하지 않았는데 당시 헌재는 본인이 참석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곧바로 기일을 종료했습니다. 헌재가 연기해주지 않으면 대리인단이 출석해 공방에 나설 전망입니다. 과천 공수처에서 티비조선 장동우입니다.
아, 네, 현직 대통령으로서는 헌정사상 처음으로 구금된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어제 서울구치소에서 하룻밤을 보냈죠. 자, 어젯밤 공수처의 조사를 마치고 아홉 시 사십칠 분쯤 공수처를 빠져나가는 모습도 포착이 됐습니다. 검정색 경호 차량에 탑승을 했고 뒷자리에 윤석열 대통령은 착석을 했습니다. 좀 침통한 표정 그리고 수척한 듯한 그런 또 지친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눈을 지그시 지금은 감고 있기도 하고 먼, 먼 산을 좀 쳐다보는 그런 생각에 잠겨 있는 듯한 모습도 포착이 됐습니다. 열한 시간 동안 조사를 받았고 어, 때문에 많이 지쳐있는 듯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김재원 의원님, 어, 사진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laughs> 일단 저 개인적으로 만감이 교차하는 그런 사진인데요.
네.
음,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으로 있을 때부터 어, 그리고 그 이후에 정치 그 참여 선언을 한 그 무렵부터 우리 보수 진영에서 영입해서 어, 보수 진영의 대통령 후보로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어, 지지하는 마음이었고, 사실 대통령으로 그 영입하기 위해서 우리 당 그 입당도 어, 제가 그 가장 강력하게 요청을 했었던
네. 네. 음.
네.
입장이고, 그 이후에 뭐 대선까지 함께 치른 분인데 어, 저렇게 구치소로 가는 모습 자체가 뭐 개인적으로는 참 착잡한 심정이었습니다.
네네.
어, 일단 구치소로 어, 그 인치가 된 것인데요. 지금 당장 구속이 된 것이 아니고 체포영장이 집행되었고, 원래 그 이런 경우는 조사할 것이 많으면 본인의 동의를 얻어서 어, 늦게까지 수사를 하고, 어, 그리고 어, 통상적으로 구치소로 가지 않고 어, 검찰청 조사실에서 밤을 보낸다든가 그런 방식으로 있다가 이제 어, 마지막으로 영장이 청구가 되면 구치소에 그, 어, 구인 대기실에서 어, 대기를 하고 있다가 구속영장이 이 기각이 되면 석방이 되고, 발부가 되면 이제 정식으로 어, 그 구금 시설로 어, 인치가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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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어찌됐든 현직 대통령이 이렇게 그 구치소로 가는 모습은 저 개인적으로 또 엄청난 어, 충격이었지만 국민들께도 어, 많은 어, 충격적인 이 상황이 되었을 것이, 이, 이 저도 참 함께 그 여당 어, 소속 일원으로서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윤석열 대통령은요, 지금 방금 보신 대로 그, 영, 그 공수처 조사를 마친 이후에 공수처 과천청사로부터 십오 분가량 떨어져 있는 서울구치소로 이동을 했습니다.
네.
구치소에서 앞으로 이박 삼일을 보내야 하는데요. 현재 윤석열 대통령은 구인 피의자 대기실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체포영장, 체포된 피의자거나 혹, 혹은 영장 실질 심사를 받는 피의자가 머무는 곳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독방을 쓰게 됩니다. 그 안에 티비도 있고요. 뭐 접이식 매트리스 있고 전기 열선이 깔려 있고 책상 겸 밥상으로 쓰는 테이블도 놓여져 있습니다. 관물대와 세면대, 변기시설이 갖춰져 있는 화장실이 그러니까 딸려 있는 한 십 점 오 제곱미터가량, 평수로 따지면 삼 점 이 평 정도 되는 독방, 구인 피의자, 피의자 대기실에서 머물게 됩니다. 어제 열 시쯤, 약 열 시쯤 윤석열 대통령이 이동한 이후에 아침까지 이곳에서 지낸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말씀하십시오.
뭐 난방, 네. 이게 뭐 난방장비 같은 것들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자체적으로 조절할 수 있다고 하고요.
예.
저 대기실 안에는 씨씨티비가 이십사 시간 가동이 되고 있기 때문에 윤 대통령이 안에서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생활을 하는지를 시시각, 시시각각, 실시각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어제 공수처에서 조사받으면서 점심으로는 도시락을 어, 주문해서 식사를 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저녁 역시 어, 된장찌개로 식사를 했다고 합니다. 뭐 얼마나 먹었는지 어느 정도 소화했는지는 이제 확인이 아직 안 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점심과 저녁은 도시락과 된장찌개로 해결을 했고, 그리고 이제 오늘 아침에 서울구치소에서의 메뉴를 봤더니 시리얼과 삶은 달걀 그리고 견과 그리고 우유가 제공된다고 합니다. 어, 아마 조사를 받으러 갈지 말지 지금 좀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어, 조사를 받게 되면 공수처에서 또 어제처럼 식사를 해결할 테고요. 내일 아침에 어, 구치소의 식단은 황태국 그리고 깻잎 어, 그리고 배추김치 이런 것들이 제공된다는 내용까지 전해드립니다.